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혜영이네 반에서 연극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어릴 때부터 들어온 한국 전래동화지만 아이들은 연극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늘로 올라간 오빠는 해가 되고 동생은 달이 되었답니다. 우와, 재밌다. 우와.
그날 하굣길.
야, 이혜영, 가나에도 전래동화가 있냐?
어? 그게 있겠냐? 원시인 얘기면 모를까.
뭐, 뭐, 원시?
그날 혜영이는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엄마, 가나에도 전래동화가 있어요?
그럼 혜영이는 엄마에게 그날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히 있지. 왜?
어, 그게 애들이 가나에는 전래동화 없을 거라고 놀려서.
어, 그랬구나. 엄마가 미안해. 아, 가나 동화도 들려줬어야 했는데. 그로부터 며칠 뒤
어.
혜영 엄마 아부나 씨가 마을의 다문화 주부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혜영이가 저기
아이들에게 우리 각자 나라의 전래동화를 들려주면 어떨까요? 여러 문화를 더 친숙하게 느끼게.
좋아요. 근데 어떻게 알려주죠? 저 있어요. 좋은 방법.
자, 가나 전래동화가 궁금하겠지? 어, 이거 꼭 보러 와. 어, 어, 뭐야? 어.
다음 날 아이들은 호기심에 마을회관에 몰려들었고 드디어 인형극의 막이 올랐습니다. 가나의 전래동화 거북과 거미. 하루는 배가 고픈 거북이가 거미집을 방문했습니다.
에티센,
에티센,
가나말로 먼저 인사를 나눈 거북이와 거미. 그런데 음식을 나눠 먹기 싫었던 거미가 거북이에게 앞발을 씻고 오라며 냇가에 보냈고 그 사이 음식을 다 먹어치웠죠.
깨끗하게 씻어야 돼.
에티센.
거북이도 거미를 집에 초대했습니다.
에티센.
하지만 맛있는 음식이 강바닥에 있어서 물속에 들어갈 수 없었던 거미는 결국 음식을 먹지 못했습니다. 친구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준 가나의 동화 거북과 거미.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laughs> 저기, 혜영아, 에티센.
<laughs> 에티센.
어제 가나동화 진짜 재밌더라. 놀려서 미안했어. <laughs>
그래, 엄마가 그러셨는데 앞으로 필리핀, 중국, 몽골 동화도 인형극으로 할 거랬어.
아이들의 우정이 쌓여갈수록 아이들 마음의 키도 어느새 한 뼘씩 자라고 있습니다.